지배하는 자, 마라인준!
그대들의 방패가 되어주겠소. 제브롤터.
아, 쟤 그건가 본데?
아니야, 나 막을게!
왼쪽에 왼쪽에 애쉬 애쉬 육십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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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벽 서, 세워놨어.
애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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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고.
가자 이거. 진심인가 보네 이번엔.
뭐 바뀌었으니까 약간 여기다가 스톰포인트 대회맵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얘네들한테는 기존 마프대들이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한 부실골 애들처럼 느껴지는 거 아니야?
그러기에는 걔네도 양각당하고 이제이 당하고 실수도 하고 이러니까. 그래도 마프대 많이 돌린 사람들은 쟤네한테 그래도 막 양악 수준은 아니겠죠?
어 걸리는 건지 안 따져가지고.
사운드
썬더 썬더 썬더치
숨소리.
프라울러 쏘는 건가?
그런 거 같은
여기다. 어, 앞쪽인데?
프라울러 사냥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앞에.
우리 모른다. 계속 앞에 가보자. 앞쪽까지.
나 앞에 배터리 안 먹었어요? 챙겨와요.
아, 나도 자리 없어서 일단. 나 일렙 가방이라.
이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우리 봤 우리 봤어 우리 봤어 우리 봤어 우리 봤어.
옥테인 호라이즌 활. 봤다 봤다 봤다.
흰감인데 오케이?
하나 파가.
해볼까 슬슬?
나 횡갑?
하나 가까워. 여기 여기 달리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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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엠피 얘 진짜 피아노야 얘.
필 필 필. 아, 뉴캐슬 필. 저 앞으로 붙을게. 아, 배터리죠.
나이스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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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나, 나,
나 왼쪽 가만 볼게.
갑니다.
음 가봐 가봐 가봐. 내가 바로 궁 써줄게.
여기 여기 여기. 가빠 육십, 가빠 삼십, 삼십.
이거.
나 이거 붙을게. 그거 둘이 정리해봐.
진짜 개피야 여기 뒤에.
아, 이 새끼 존나 좋 도망 개잘 가.
다운 다운 다운.
얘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얘.
어, 그거 옥테인 뒤지 뒤지는 거.
진짜 세 개 아니었어 여기? 여기 세 개잖아 여기.
그거 원래 주잖아요.
여기 저기 저기. 아, 저기 공 떨어진다. 공.
어, 이게 보갑 있는데?
지브롤터 공.
보, 보갑 먹고 올게 이거.
오케이.
여기로 같이 올라가주죠 뭐.
저 데미지 오 남아서 여기 싸우거든요? 아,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내려가면.
다 같이 타죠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야.
나 여기 입구에다 방벽 쳐줄게. 어 너무 낮게 날렸다 이거. 죄송.
안 보여, 안 보여.
에프비아이 open up.
아, 한 팀. 왠지 쏘는 듯? 위에 있다, 위에.
여기 앞에 쏠게.
필, 필, 필.
어, 지브롤터 진짜.
이거 오른쪽 가, 오른쪽 가. 한 팀 더 있나봐.
나 왼쪽으로 갈게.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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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따, 하나 따, 하나 따.
나이스.
배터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배터리, 배터리. 이거 대부씨 조심. 두 팀이거든?
음, 다시 가고 있어.
미는 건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일단 갈게요. 갔으니까.
가져야 될 것 같은데?
퓨즈는 개피야, 퓨즈 개피야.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가라, 갔다 가라.
실가래봐, 실가래봐, 실가래봐.
이거 했어.
한 팀 더 있어요?
옥상 올라왔다, 나?
나 옥상 왔어.
오케이.
뺀 건가?
지브롤터 팀 있었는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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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코스틱 지브롤터 같은데?
야, 문 깨질 수 없나, 이거?
나 없어, 나 없어. 수류탄 없어.
수류탄 없음.
코스틱? 여기 빨리 들어가죠, 그냥. 저거.
오케이.
깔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뒤에 사운드.
새, 새로운 팀이라고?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우리 여기 안에 안쪽부터.
묶어놨어, 묶어놨어.
그렇죠?
뒤에, 뒤에.
피해.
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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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나 이거 갈게, 이거 갈게, 이거 갈게.
그래.
그, 그, 그.
나이스.
나이스.
어, 지브롤터는 어디 갔어, 그럼?
지브롤터 못 살렸나봐, 얘네.
아니, 아니, 지브롤터가 코스틱을 살리고 있었어. 그 지브롤터가 어디 가는 거야?
용. 어, 그거 나 모르겠는데? 안 보이는데?
뭘?
같이 탈
아몰랑, 뭐, 어, 불안하다.
앞에 삼거리 사람 안 보이긴 해.
열려있다.
아직. 뭐야, 데스박스 뭐야?
아, 휴.
없다, 에탄?
찍을 수 있나 이거? 찍을 수 있다. 아, 살아있다 이 새끼.
어, 너무 멀리 가는데?
어, 그니까, 아까 싸운 건가 본데? 여기 사람?
우리 쪽으로 오고 있나요? 아, 방갈로로 연막인 거 보니까 싸우는 거 같은데?
안 오고 있어요. 음.
실베인 먹고 올게.
아직 있음. 여기 있음.
거기 아까 누웠어. 아까 총소리 났는데 누웠어.
귀찮은 듯?
어, 호라이즌 공까지.
차라, 차라, 우리 왔던 쪽에 차라. 뭐야? 사운드 났잖아.
아, 아까 걔네, 아까 걔네. 빨핑 찍히네. 애쉬군 패시브. 애쉬군 패시브? 애쉬 패시브.
아, 여기서? 어?
어.
그건 노란색 핑인데?
아, 그거 아까 여기 아니, 아, 거기였어? 그럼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응.
한 팀 어딨어? 두 팀 어디냐, 두 팀?
헛소리.
여기 있네, 한 팀. 여기? 여기로 왔고.
차, 우리 쪽. 이거.
짜짜짜짜.
존, 존나 많이 크랙이야.
하나 필, 하나 필. 진짜 필.
진짜 개, 어, 존나.
애쉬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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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궁.
가자 이거.
공공공공공공. 빨리, 빨리, 나이스.
다운, 라사나.
공 깨줄게, 공 깨줄게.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난, 아, 저거.
뒤에, 뒤에 우리 있던데, 우리 있던데.
아.
내려와봐.
야, 포탈.
가빨 바로 해요. 안 한 거예요, 가빨?
앞에 앞에 왔다 앞에 왔다. 호라이즌 호라이 어 뭐야 여기 아안 앉아지네. 아
호라이즌 컷.
배우씨 회복 탈 수 있나?
잠깐만.
살려봐봐, 살려봐봐. 확해시 걸게.
살릴만한가? 오케이. 나 배터리 배터리.
왔어, 왔어, 왔어. 앞까지 왔어.
나도 배터리 하나.
나 배터리 배터리. 혼자 봐줘야 돼 이거.
여, 자리 지켜봐, 자리 지켜봐.
얘도 하나도 맞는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없어져 이제 곧.
계속 봐 계속 봐.
없어진다 이제.
왼쪽만 조심 왼쪽 왼쪽만 조심하면 돼. 너 오른쪽 감자 오른쪽 감자.
잠깐만, 앞에 사운드.
어 왼쪽 왼쪽.
바로 앞에. 이거 호라이즌 올라오는 거? 다운? 호라이즌 다운이야?
방갈로 핑 방갈 반피 방갈 앞피. 좋아.
양각 먹고 있네.
방갈 죽을 거야 이거.
이거 오른쪽에 한 팀 더 있다 멀리.
어어.
나 이거 일로 와봐. 호라이즌 잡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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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다 다운, 다 다운. 일로, 일로 와봐. 칠리자. 일로 와봐. 오.
여기 차라 여기 뒤에 차라.
여기까지 와야 될 듯?
응.
어. 나 배터리 없다. 이거 들어가기.
확해치 뽑아줄게 이거.
어 한 대 또 한 대.
다 잡았어.
아 뭐 게임 이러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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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리 또 뒤에 있다.
나 애쉬궁 있어.
안 지켜.
하나 가빠. 에스 그 발길 가빠.
닭발까지 가야 되거든요 이거.
와봐 와봐 와봐. 내가 다시.
나 가도 돼?
아 와도 돼, 와도 돼.
와봐 와봐. 어, 이거 감자 빨리 감자 왼쪽으로.
여기 그냥 공 한번 써줄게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헉, 헉, 너무 아프다.
나 배터리 없어서 좀 걸려.
음.
배터리 하나.
점프해야 돼?
타는 거 타는 거 타는 거 타는 거. 갑바 갑바.
피하나?
나 피닉스 있어.
이거 개피다 이거.
아, 나 갑바 갈 갑바 갈게 그냥.
억텐 컷.
오케이.
그러고 가까워지거든요.
뽑아줄게 이거 배터리. 배터리 먹어봐봐.
잠깐만 잠깐만 나 나 갑바 갈게 갑바 갈게. 땡큐 땡큐. 이거 왼쪽 빨리 감자.
얘 뭐야?
이거 안 되겠다.
얘 또 원하더라.
지금 감자 지금 감자.
챙겨 이거. 배터리 하나 줄게 이거. 데이브님 챙겨봐 빨리.
나 챙겼어 난 챙겼어.
감고.
아, 그게 아니라 가면서 맞을까봐. 아, 이거 집라인 걸렸다. 집라인 걸렸다. 올라간다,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안 탔어 아직 안 탔어.
지금 걸린 거야? 지금 탔어, 탔어, 탔어.
아 지금 탔어? 쭉 가자 쭉 가자.
으으으으.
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우리한테 왜 그래요? 난 선량한 지불, 아니, 지불 뻔했다.
난 탄 육십 발 남음.
무슨 탄? 중탄?
중탄.
<laughs>
그치. 이게 육십팔 도.
탄 갑바를 몇 번 가고 뭐야 대체.
여기, 여기 파란색 호라이즌 팀 들어가는데 저기 보급 내려오거든요? 마스티프 뜨면 좀 재앙이긴 해.
오케이. 뭐 좀 그렇긴 해.
배터리 몇 개에 다들?
나 두 개.
나 네 개 있어.
미엠씨는?
나 두 개, 두 개.
오케이.
아 보급 먹으러 가네 이거.
쟤네 양각 맞는다. 이거 보급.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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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어, 보급 쪽 한번 챙겨보자 이거. 얘들 못 땡기거든요 여기까지.
안에 있어, 안에 있어.
하나 기절시켰다.
머리 위에 떨어지는 거. 머리 위에 떨어지는 거, 재펑님. 집 안에 호라이즌 팀 있을 거야.
아, 오케이. 밖에 나와 있길래.
먹고 올 수 있나? 애쉬공 있나?
나 있어 있어 있어. 지금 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가봐. 하나 누워있어.
집 안에 있다 이거 지금. 크레이버.
크레이버 나이스.
얘는 여기로 붙었다, 여기로. 한 팀.
깼다. 씨.
호라이즌 있어.
여기 한 팀 있어, 여기. 방갈로로 올라왔어.
비엠씨 이거 갚아줄 수 있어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창문으로 머리 깨놨어.
어, 잠깐 여기가 가기 좋아서.
어, 어떤 거, 어떤 거?
우리
갑바 갑바 갑바.
어.
자리 너무 좋은데? 나 이거 왼쪽 집 볼게, 내가.
음, 제가 핑 찍은데 여기 한 팀. 올라오는 거인가? 뭐지? 잠깐만.
우리 다 올라오는 것만 막으면 돼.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고? 오케이. 어, 이런, 이런 왼쪽 팀이 위험한데?
나 이거 올라갈게, 돌. 돌 때문에 안 보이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라왔다.
몇 명이야?
일단 최소 둘.
이번 먹어야 돼.
빨가 복행. 핑 찍은데 둘. 셋인 거 몰라, 셋인 거 몰라. 올라오는 거, 올라오는 거.
아, 이렇게 안 보여, 나.
아, 돌에 막혔다 이거.
아, 가면 안 되는데, 이거.
불타는 중.
이거 뭐야 이거.
쟤 혼자 뛰었다. 나이스.
잡아 잡았어.
저거 거기까지 해야 될 듯? 걔 잡고 다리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음.
아, 지금 맞네. 뒤에 온 거 조심, 뒤에 온 거 조심.
조심.
이게 중탄 많아요 시체?
어, 나 잠깐만 자리 봐야 돼, 돼. 됐고. 안 올라왔다. 싸운다. 저기 싸운다. 시체 어디 쪽이에요?
그
아, 여기 나오네.
이거 얘네 어디 내려갔어? 여기 있던 애들 어디 갔어?
모르겠어. 아래로 쭉 내려갔어, 그냥. 저 중판 저 이제 삼십에 팔십?
뒤에 있어. 뒤에 중탄 많아요. 배터리 박스 아까 옥테인에.
어, 없던데?
싸우고.
바닥에 있나?
어어어. 그거 안 먹지 않았어? 미음씨?
여가?
응.
없는데?
어, 그래? 거기 중탄 많다 했던데 아까. 잘못 들었나 보다.
삼십 발 있었어.
아, 더 줄게요 그러면.
와, 개부자였네. 얼마나 부자였던 거야, 이 사람.
아, 나 이거
여기 한 팀. 아까 그 옥테인 팀만 찾자. 오른쪽에 아직 있는 거 아니야?
오른쪽 팔 쪽에 있겠지 뭐.
여기 사운드, 사운드.
나 이쪽 막고 있는데?
아, 진짜.
그거 둘이 볼 수 있어 혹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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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 못 맞췄다.
볼 수 있어 둘이?
아, 볼게 내가 볼게 이거 같이.
여기. 하나 탄다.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라스트 하나.
거의 그래?
자기장님 타 죽었다.
아까
여기 이거. 난 더 이상 뭘 쏠 수가 없다. 여기 둘. 핑 딱 핑 찍은데. 호라이즌 애쉬. 이거 삼 대 이거든?
그래 애쉬 삼 대 이?
삼 대 이야?
음.
어, 나 이거 셀 빨고 여기 자리 잡아줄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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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두 명. 거기 아래 하나, 거기 아래 하나, 여기 아래 하나. 아래 잡자. 걔 지금 걔 하나야, 걔 하나야.
야, 개피야 이거 잡아줘 애쉬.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나이스. 얘 갑바. 호라이즌 갑바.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나 배터리 좀.
백일, 백일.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열심히야? 좀 어지럽네. 아직 다 안 올라가서 그런가?
넘어졌다.
진심.
와, 이거 뒤집 뻔했네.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 힘들었다.